아, 일단은 공지 먼저 좀 보고 갈게요, 여러분들. 공지 칠월 이일까지 신청을 해야 되네. 아니 약간 솔직히 말하면 좀 약간 숨은 고수들 없나? 아니 이게 내가 봤을 때 프로 지망생 플러스 의문에 약간 베일에 쌓인 약간 이런 친구들을 네 명 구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냉정하게. 아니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아, 이거 발품 띄워야 돼요. 일단 저 진짜 나가고 싶거든? 아니 아마추어에다가 솔랭 상위권 애들한테 다 친추 보낸다 그냥. 아 에스엘 나 나가고 싶은데 나 진짜 꿈을 펼치고 싶은데 날 믿어줄 동료들 없나? 아 이제 나도 좀 가오 좀 잡, 이거 이거 뻥카 좀 쳐야겠다. 씨원 천오백사십이 서도. 아 천오백은 너무 뻥인가? 아 천삼백 정도로 할게요. 현실성 있게. 천삼백사십일 있는 척 해야 돼. 이거 사자 느낌으로 가야 돼요. 없어도 있는 척 해야 돼 이거. 와 근데 미드가 진짜 없네. 아니 내가 봤을 때 원딜은 많아. 어차피 원딜은 진짜 많아요. 상체를 빨리 구해야 돼. 양여명이 형님은 뭐 하시나? 안녕하세요 형님. 혹시 이번 에스엘에 관심 있을까요? 지금 제가 폼이 좀 좋아요. 점수는 천삼백사십이 점 정도. 간절히 형님을 원합니다. 자, 이거 여러분들 따, 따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니, 아니 얘는 아니 열심히 하겠다는 사람 왜, 왜 이러는 거야? 도일이 요즘 폼 좋긴 해. 열심히 하고. 예전이랑 팀게임 다르게 함. 아니 그리고 저도 지금 천삼백사십이 점인데 뭐 나가도 되잖아요. 저도 점수가 지금 좀 있는데 아 나 준비가 돼 있어 지금. 아니 이게 구라잖아라는데 원래 여러분들 남을 속이려면 자기 자신부터 속여야지. 약간 리플리 증후군은 진짜 그게 자기 진짜인지 알아. 이거 지금 나 자기 체면 들어가야 돼요 지금. 나 천삼백사십이 점이다. 리플리들은 진짜 그게 진짜인지 알아. 아 이거 나를 속여야 돼. 일단 한 명 한 명 다 찔러본다.
도일아!
나 천삼백사십 자신 있어요.
아니 나 진짜 이 정도 매물인가? 천삼백사십일 점이라고? 아 진짜로? 야 도일이 점수 그렇게 올렸어?
나 요즘 롤밖에 안 해.
야, 언제 이렇게 올렸대?
천삼백사십이 점 실력이야. 삼백사십이 점 오 타임. <laughs>
아 진짜?
아 근데 형이랑 나랑 우승하면 롤판 감동의 도가니긴 하다. 서사도 도라이급이고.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줘. 강문 안 할게.
그니까.
지금 도일아, 너 뭐 현실을 뭐 자각해라. 너가 어떻게 천삼백사십이 점이냐 한번 보세요. 딱 이판 냉철하게 봐주세요. 제가 그냥 평범한 흔한 맞닥인지 진짜 내 포텐이 천삼백사십이 점인지 이 판 한번 봐주세요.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역할을 드릴게요. 약간 못 가서 안달난 사람이야 롤적으로. 그러니까 트집 한번 잡아봐. 지금 천삼백사십이 갈배입니다. 천삼백사십일로 방제 바꿀게요. 천삼백사십일은 없지 않나? 구라도 약간 성의있게 쳐야 되거든. 혼이 담긴 구라. 천, 어 있다. 천삼백, 어 사십삼이 없다. 사십삼으로 가야겠다. 아니다, 나 오늘부터 그냥 전당포 사, 이 사람 누구예요?
아, 나 오늘부터 크로코 해야겠다. 로코랑 친하니까 사칭 좀 해야겠다. 천삼백사십사. 오케이. 동범이 너 몰라. 개소리야. 동범이 경기 전날마다 나한테 전화 오는데. 진짜야, 나 동범이랑 같이 생활했었어. 아니 이거는 진짜 리플리랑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게 아니라 진짜라니까. 아, 나 동범이랑 친해 여러분들. 지금 방송 중이라고. 아, 여러분들 가서 뭐 서도이랑 친한 거 맞지 뭐 이런 뻐꾸기 하지 마세요. 방송에 방해되니까 여러분 몰려가가지고 그냥 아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세요. 알겠죠?
도일이 형이랑요? 도일이 형이랑 친하죠. 도일이 형이랑 안 친하면 인성에 문제 있는 거야, 그거. 도일이 형이 너무 유쾌해서.
도일이 형이요? 도일이 형이랑 친하죠. 도일이 형이랑 안 친하면 이 세상 누구랑도 안 친하죠. 와, 아, 아 오케이. 날먹. 그래 너 해. 너 날먹해 판테온아. 여기서 일반적인 마스터 정글이라면 이거 당했다고 정글이 무너지겠죠. 근데 저 복구 가능함. 그냥 이거 지장 없어. 실력으로 풀 수 있는 범주야 이거는. 이거 한번 당했다고 정글 끝난 거 말 안 돼요. 그건 일반적인 마스터들이야. 난 달라. 아, 그리고 이 판은 콜 같은 것도 팀게임처럼 해볼게요. 이거 판테온 아래 빨개니까 무조건 조심해야 돼. 나 초반에 살짝 꼬여서 턴 좀 밀렸어. 날먹당해서. 이거 카타가 이거, 이거 나 볼게. 이거 이거 와봐. 사용수 가자. 이거 가야 돼 용수야. 아, 이거 나 혼자 할게 그냥. 오케이. 고맙다고. 오케이. 이러면 너가 편해졌으면 됐어. 이러면 판테온이 지금 아래쪽일 것 같거든. bottom 삼 대 삼 어떤데? 할만하다고? 이거 근데 뒤에 판테온도 있는 건데. 근데 이거 각 봐도 되긴 해 이거. 가자 이거. 판테온 있어도 우리가 이겨. 아! 아 추성훈! 아! 아 진짜 성훈이 형 빼야돼 이거. 아, 아 성훈이 형 진짜. 응, 노플이긴 한데 이거. 나 킬 경험치는 육이다. 잡아! 나 육이야! 빵! 가! 가! Let's go! Let's go! 보셨나요? 천삼백사십사 점의 고점 플레이. 어, 여명이 형 너무 좋았다. 아니 이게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거든요. 이미지 트레이닝. 이게 진짜 효과가 있어. 상상훈련. 천천히 하면 될 듯. 이번 용싸움도 할만한데. 텀이 몰락턴이라. 이번 용에서는 반드시 싸워야 될 것 같긴 해 이거.
Bottom 쪽에서 교전을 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, 얘들아. 아, 근데 이거 좀 아쉬운데? 아, 이거 그냥 무조건 이겨야 되는 싸움인데 아칼리 형이 너무 빨리 들어갔어. 아, 근데 방금 교전 좀 아쉽다. 아, 근데 워, 아, 근데 이거 요릭이 너무 잘 크는데? top 이 차까지 먹었네, 이거. 전령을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긴 해, 이거. 정글은 차이 진짜 많이 나거든? 이거 여기 쪽 시야 해줘야지, 노티라. 그래야 바루스가 밀지, 안전하게. 나는 저 레드 들어가서 그냥 드리블 할 생각할게, 이거. 요릭만 텔포 있는 거다. 자, 판테온 레드 먹었지. 여기 시야 쫙 잠궈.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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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보드가, 아니. 아, 벌벌 나왔다. 좆됐다. 근데 이거 맞췄어요, 여기. 아니, 아니 이거 왜 방어가 안 되지? 아, 이거 버그예요.
도일이 형 나도 요즘 저 버그 많이 걸리더라.
삭제를.
실버인데.
버그 아니에요. 제가 뭐 협조해달라는 건 아니고 막 이악 물고 부정하는 채팅은 좀, 네. 야, 이거 하자. 얘네 미친 거 아니야? 카타텔도 없는데? 이어봤자 이거. 얘네 말도 안 돼. 아니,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런 짓을 하네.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 밀려날 필요 없어, 노티라. 얘네 이거 말 안 돼. 나 그냥 박는다. 박는다, 이거. 먼저. 다 빨았거든? 일단 너네끼리 해봐. 이거 케넨 궁도 있는 거야. 내 역할은 여기까지. 여기서 용치는 거는 하수들이 나는 곳이고, 빨리 그냥 bottom 라인 밀어서 저 bottom 타워를 공략해야 돼요. 이게 천삼백사십사 점의 움직임이죠. 아, 케넨이 왔네. 아, 이러면 용칠걸. 아, 이거 용치는 게 맞았겠다, 이거. 케넨이 전령 타고 오는 건 예상을 못했네. 야, 이거 천천히 싸워야 돼. 이거 버릴 생각도 할게, 그냥. 일단 그냥 내가 위로 빼면서 위로 빼면서 해도 아칼리 멀다. 근데 상대가 선 넘으면 응징해도 돼. 이거 나 천천히 갖고 올게. 각 봐도 돼, 이거. 드리블 하면서 괜찮아요. 아칼리 오고 있어. 구도 좋아. 케넨 궁 있어. 케넨 궁 있어, 이거. 나 드리블 다 했거든? 다 빨렸거든, 나한테.
그러니까 우리가 한 명이 없지만 아칼리가 오고 있고 상대가 선 넘으면 이런 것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일반적인 마스터 정글이라면 어어 노틸 죽었다 어떡해 아칼리도 뭔데? 야 빼 빼. 하지만 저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죠. T1식 사 대 오 구도 뒤집기입니다. 점수 진짜예요? 가짜예요? 근데 이게 아직 내가 안 죽었나 보다. 이게 진짜냐 물어보는 애들도 있네. 그러니까 이게 양치기 소년 맨키로, 양치기 소년은 구라를 너무 많이 쳐서 안 믿어주잖아. 아니 나는 이게 대회 때마다 개 못해가지고 이게 그럴 리가 없다 이럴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음파 날리면 하수예요. 일단 비전을 써그럼 여기다 음... 오케이. 근데 시도는 좋았지 형들. 시도는 좋았죠. 맞췄으면 대박이었는데. 와 근데 역시 자리가 사람을 만드나? 아니 이게 천삼백사십사 점이라고 이게 나 자신을 속이니까 게임도 잘 되는데? 뭔가 안 질 것 같아. 지금 제 자신도 속여버렸어요. 야, 얘 또 죽여달라고 나오잖아. 이거 퍼포먼스가 뭔지 보여드리, 보여드릴게요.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그냥 이 더블유 쓰거든 판테온? 그때 날아가는 게 포인트야. 이거 그냥 지를 거예요 저. 왜? Why? 가인이잖아. 자, 자 잡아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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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해줬잖아 이거. 다 해줬잖아. 그래 너 나 너네 나 어떻게 잡을 건데? 다 해주잖아. 이거 어떻게 잡냐? 요런 식으로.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이제 끌어들였어 내가. 갔어. 잘가. 게임 끝. 다 잡으면 끝난다. 상대 바론 빠르긴 하다 이거. 요릭이라. 뭐 안 싸울 이유 없지 않음 얘들아? 끝내러 가면 될 듯? 비전 예측. 쉽다 쉬워. 트런들아 너 좀 맞자. 나 기분이 많이 안 좋아 지금. 나 기분이 많이 안 좋아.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해도 저는 상처 안 받아요. 자존심 안 상한다면 거짓말이겠지. 자존심은 살짝 상하는데 어느 정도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 제가 바꿔나가는 수밖에 없어요. 제 이미지를.
내가 만든 이미지야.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스스로 만든 근 몇 년간 이제 달라지겠습니다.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증명하겠습니다. 그런 말 안 할게요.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하다가 결과로 말하고 싶네요. 더 이상 말뿐만이 아닌. 제가 이런 말까지는 하기 싫었는데 쪽팔려서 친구들한테 나 대회하니까 응원해줘 이런 말도 못해요. 이제 쪽팔려서 나 달라질 거야. 가! 한번 빼! 아니 도일아! 이 창 못 맞추는 게 씨발 말이 돼 너? 병신이야! 아니 왜 그러는 거야? 혹시 저 bottom 내가 망친 걸까? 저 만회 한번 만회했다. 여기서 용 치는 거는 팀원 해줘 정글이야. 팀원 해줘. 나 용 먹을게. 해줘 너네가. 나 해줘 정글 할게. 이기기만 하면 돼. Top dive 되나? 한번 생각해보자. 오너면 어떻게 할까? 이거 먹고 다이브 가겠지 오너면. 여기서 창 맞춰야 돼 서도일. 이거 해야 되는 자리야. 아 이거 돌아올 때 쓰지. 아 진짜. 아 너 디테일이 하나도 없다 지금. 아니 아트록스 W에 돌아올 때 거기다 창 던지면 됐잖아. 괜찮아. 그래도 결과는 똑같아. 아 근데 이 판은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아니 도일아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가혹해 너한테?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게 이번 대회 진지하게 임하고 싶은데 좀 경기력이 좀 실망스럽긴 해요. 특히 그 bottom 초반 삼 대 삼 교전 때 너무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. 스스로에게 너무 실망스러웠다랄까? 이거 너 어떻게 할 건데? 아칼리 없고 오케이. 이거 위로 한번 빠지면 되거든 결국에. 창 좀 신중하게 던지자. 야야 룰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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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기다 던지 맞거든요? 여기다 던지 맞아요. 잡았어 이거. 이렇게 풀 뺐으면 잡은 거나 다름없긴 해. 그냥 용 먹는 게 제일 정배긴 하거든? 이거 그냥 피갱을 좀 칠게요. 잡았거든요 이거. 여기다 던지 맞아요. 오케이. 근데 원래 니달리 창은 좀 맞추기가 좀 빡세긴 해. 씨씨 연계되는 거 아니면 은근히 좀 많이 어려워요. 애들이 보고 피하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에 조금 이해를. 이런 거는 맞추거든 내가. 봐봐. 이런 거는 맞춰 형들. 이렇게 시야 없는 데서 날리는 거는. 뭔 말할?
즉 top 일 차랑 미드 밀면 깔끔할 것 같은데, 어차피 이거 내가 잘 커가지고 굳이 집 안 가도 되겠다. 이거 그냥 오버턴 쓰자. 이거 이거 트런들이 top 커버하러 백 퍼센트 오거든? 그게 안 올 줄 알고 일부러 안 넘어갔어. 오잖아. 그치, 오잖아. 창 던져. 그리고 궁만 빼도 그냥 개이득이긴 해. 이거 궁 안 써? 없나 보네? 이거 죽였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갱플까지. 이거 창, 이거는 못 피하는 각이야. 갱플이 여기다 던지. 이거 못 피해요. 이런 각이 있어, 니달리는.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각. 뭔지 알지 여러분들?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디테일을 살짝 설명드리자면, 창을 던지고 큐프를 쓰면서 내가 이제 좀 더 딜을 좀 우겨 넣는, 정복자도 싸우면서. 수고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여쭈어보겠습니다. 제가 진짜 못하나요 여러분들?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 저 진짜 못하나요?